성경은 아버지가 악을 행했으면 아버지만 심판받지만 그 아들은 아버지와 달리 선을 행하면 그 아들은 주께로부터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각자가 자기가 행한 것에 따라서 자기가 복을 받는 것이지 이것이 다음 때로 흘러가지 않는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사람들은 지금 내가 신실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 여기만 늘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늘 그 한 사람의 행동은 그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지 그 다음 때로 가지 않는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아버지가 아주 의를 행하고 하나님께서 칭찬받는 삶을 살아서 큰 축복을 받았지만은 그러나 그 아들이 아버지를 닮지 아니하고 악을 행하면은 하나님은 아버지의 공로를 생각해서 아들을 봐주는 거 없는 것이에요. 아버지는 그 행위로 하나님께로부터 상 받는 것이고 그 아들은 자기 또 행위로 그에 의해서 상 아니면 벌을 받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자기 행위에 늘 책임을 지고 살아가라. 언제나 오늘 의를 행하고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반드시 복을 받게 될 것이다.